예수님이 내 안에.
안녕하세요. 누가 일구사팔입니다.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샬롬.
오늘의 본문 말씀.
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. 사도행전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. 아멘.
결국 그들은 사도들을 체포하고 구금했습니다. 사탄의 세력들이 비록 성도의 육체는 가둘 수 있지만 우리의 영혼은 가둘 수 없습니다. 사탄이 물리적인 힘으로 우리를 힘들게 할 수 있으나 믿음까지는 감옥에 집어넣지 넣지 못하는 것입니다. 사 절 말씀은 삼 절과 너무나 대조가 됩니다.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감옥에 집어넣어 핍박이 시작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믿는 사람은 남자만 오천 명이 되었습니다. 핍박이 왔지만 부흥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믿는 자에게 있어서 고난과 핍박은 결코 무서운 것이 아닙니다. 예수의 이름의 능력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사탄은 예수의 능력이 무능한 이름으로 착각하게 만듭니다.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만 하면 어떤 시련도 어떤 핍박도 고난도 더 성장하게 하는 디딤돌이 되는 것입니다. 이것이 사도행전의 역사입니다. 오늘의 한 줄 기도입니다. 예수님 이름의 능력이 내 삶에서도 나타나게 하소서. 아멘. 오늘의 말씀 암송.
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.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말씀. 아멘.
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!